안녕하세요. NTB모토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알파인스타즈의 MOHOBBS WP 자켓 안내해 드리려고 하고요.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인기를 끈 모플로우 후디의 겨울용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모플로우 같은 경우는 full mesh였죠. 근데 MOHOBBS 같은 경우는 full quilting, 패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용, 한여름용으로 모플로우, 한겨울용으로 이제 MOHOBBS 이렇게 안내드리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컨템포러리 라인에서도 street 무드 굉장히 강하게, 이제 보시면 fit 자체가 좀 넉넉하죠. 그렇기 때문에 street 무드 가득한 regular fit bomber 자켓으로 안내드립니다. 해당 제품 같은 경우 international fit으로 나왔기 때문에 사이즈는 small에서 4X large 정도 보시면 되고, 모플로우 입으시는 분들, 모플로우 판매량 굉장히 높았죠. 모플로우 입으시는 분들은 동일하게 사이즈 입으시면 됩니다. 한 치수씩 크게 보시면 돼요. 제가 이제 170에 60kg, 허리 28 정도에서 small 보통 입는데 이 제품 지금 small 입고 있어요. 보시면 팔 길이 조금 길죠. 네, 그리고 기장은 좀 짧고 통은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small이 약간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맨투맨 입고 그 다음에 안에 패딩까지 입을 수 있는 넉넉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꽤 넉넉해요. 뒤에도 fit을 보여드리면 이 정도. 지금 약간 약간 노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medium보다는 small이 훨씬 맞을 것 같고요. 스포츠 fit이나 이제 레이스 제품, 뭐 슈트나 가죽 자켓 같은 경우는 저는 small이 무조건 맞는데 요거는 small도 좀 크다. 동일하게 모플로우 같은 경우도 사이즈는 동일했습니다. small은 저한테 좀 컸었는데 이 제품도 똑같이 small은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촬영하는 11월 30일에는 네, 본사는 재고가 없습니다. 저희는 재고가 전부 다 있기 때문에 입어보시길 원하시면 저희 매장 오셔서 한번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제품 방수성 퀼팅 폴리 원단 적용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방수력이 있는 제품이긴 한데 큰 기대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약간의 방수 능력이 있는 퀼팅 폴리 원단 적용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 안감에는 이제 mesh 원단 적용됐기 때문에 좀 더 쾌적하게 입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매, 잠깐만요. 이쪽 소매와 팔 안쪽 그리고 옆구리까지 늘어나는 stretch 원단 적용됐기 때문에 얘네 설명에는 ripstop, 뭐 3 layer 뭐 어쩌고저쩌고 있던데 그냥 늘어나는 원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내마모성이 있는 늘어나는 원단 적용됐기 때문에 움직임도 굉장히 편안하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제품 보호대가 겉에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 어깨 끝쪽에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쉽게 어깨와 팔꿈치 보호대 탈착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풀어놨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어깨 여기 팔꿈치 보호대 바로 그냥 이렇게 잡아서 빼시면 되고요.
어깨 보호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쪽에서 그냥 잡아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 할 때 좀 더 편하게 녹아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안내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안내드려요. 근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것만 보시면 이해가 안 가시겠죠? 이 가격이 왜 합리적이라고 말씀을 하실까라고, 왜 제가 저런 얘기를 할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텐데 이 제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뒤쪽에 여기 포켓이 하나 더 있어요. 네, 히든 포켓이라고 불리는 게 하나 있는데 이게 포함입니다. 이게 우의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바람막이 겸 우의인데 이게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지금 제가 이거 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게 포함이 돼 있는데 이 가격이면 사실 말이 안 되죠. 자, 보시면 이렇게 자켓 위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게 굉장히 오버핏으로 나온 제품이고, 애초에 이 핏을 설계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켓 위에 비가 온다 그러면은 우의 주머니에서 우의를 꺼내서 지금처럼 덧대서 입으시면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 방수, 발수 이런 이 제품은 이거 자체가 발수이다 필요가 없어요. 겉에서 덧대서 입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입으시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안에 심테이핑도 돼 있고 심지어 방수 지퍼까지 적용을 했어요. 굉장히 본격적인 제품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설명드렸던 제품 같은 경우는 그냥 캐주얼 라인이기 때문에 이 위에 입더라도 뭐 발수나 방수 이런 개념 자체를 사실 기대하면 안 되는 제품인데, 얘는 라이딩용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안에 seam taping, 뭐 기능성까지, 원단도 굉장히 가볍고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따로 돈 받고 팔아도 될 만한 제품을 넣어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이 낑겨준다고 막 이상한 거 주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해당 제품, 아이고 잠깐만 마이크 좀 다시 뺄게요. 해당 제품 CE 인증 당연히 받았습니다. CE 인증 레벨 A 클래스 인증 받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안전은 걱정 없이 착용하시면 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해당 제품 어깨와 팔꿈치 뉴클레온 플렉스 플러스라는 레벨 1등급 인증받은 보호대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가벼우면서도 편하고 통기성 좋은 제품 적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과 가슴 같은 경우는 별도로 구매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등 보호대, 가슴 보호대 같은 경우는 벨크로로 붙이는 게 아니고 분리형으로 넣는 제품을 구매해서 넣으시면 돼요. 사이즈에 맞게 확인하셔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해당 제품 등 가슴 레벨 2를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저는 알파인스타 같은 경우는 언제나 테크에어 3를 좀 더 많이 권해드립니다. 안에 등 가슴 보호대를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에어백 조끼를 입으시면 조금 더 안전하다. 터지면서 이 스트레치 패널이 같이 늘어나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전하게 입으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해당 제품 구매를 가장 망설이는 요소 중 하나가 후드이실 거예요. 후드인데 후드 같은 경우 자, 전혀 불편함 없게 여기 끈 묶여져 있는 거 보이시죠? 흔들리는 일이 없어요. 그래서 흔들림 없는 후드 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 여기 똑딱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치더라도 날리지 않게 똑딱이를 이쪽에서 이렇게 처리를 해놨기 때문에 걱정 없이 구매하시면 되고요. 아, 난 이것도 좀 불편해 하시면은 떼서 제가 따로 영상 보여드릴 건데 여기 이렇게 묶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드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 디자인적으로 적용된 퀼팅 디테일들이 있는데 전혀 디자인에 방해 없이 여기 A스타즈 보이시죠? ALPINESTARS. 그리고 앞쪽에도 퀼팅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후면에 히든 포켓 있으니까 우위 뭐 여기 잘 넣어 놓으시면 되고, 여기 엄지 스트랩 적용했기 때문에 저런 우위 덧대서 입으실 때 이렇게 넣어서 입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편의를 신경을 많이 썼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수 이너 포켓이 있기 때문에 귀중품은 안쪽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지 연결고리 있어서 사고시 올라가서 부상을 좀 방지를 해주는 연결고리까지 잘 적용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 추가적인 원단 여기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탱크에 여기 기스나지 않도록 잘 처리가 돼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윈드 플랩이라 그러죠. 여기에 윈드 플랩에 잘 처리되어 있는데 원단, 힘 받는 원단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문제없이 쓰실 수 있게 강화 처리까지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여기 자크 끝까지 올렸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게 이 부분까지 잘 덧댐 처리 해놨다. 여기 뭐라 그러죠? 여기 네, 이게 돌려서 처리하는 거 있어요. 하여간 여기까지 잘 신경 썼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MOHOBBS 제품 함께 살펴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 대비가 정말 좋은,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이 가격에 이 구성이 말이 안 된다에 굉장히 딱 걸맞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 겨울용 제품들 그냥 구매하시면 37만원, 39만원, 뭐 40만원 이렇게 넘어가는데, 겨울용 자켓인데 안에 우위에 바람막이까지 있는 제품 30, 이거 9만원인가요?
37만원이네요. 네, 심지어 좀 더 저렴한 것 같아요. 그러면 네, 굉장히 좋죠. 일전에 설명드린 제품이 10만원이니까 저걸 12만원으로 계산한다고 하면 자켓만 25만원에 구매하시는 정도로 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실제로 값어치를 충분히 넘어서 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 한번 꼭 보시고 실제로 경험해 보시고 입어보시고 그리고 저것도 바람막이도 한번 꼭 입어보셨으면 좋겠고요. 해당 제품에 대해 뭐 문의 사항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전화, 문자 뭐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고, 해당 제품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NTB모토 이형석이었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